짠! 오늘은 저희 말단조직 조원들의 애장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자, 그럼 승진님의 애장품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애장품이 무엇이죠?
저의 애장품은 짜잔!
이게 뭐죠?
얘는 대전에서 온 이제 마스코트 꿈돌이에요. 제가 대전 출신이어서 어, 이 친구를 굉장히 오래 봤고 그래서 이 친구를 굉장히 좋아해서 애장품으로 가져왔습니다.
음, 이 애장품만의 특징이 있나요?
귀엽습니다.
자, 다음은 은진님의 애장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애장품은 이 안경입니다. 이 안경은 제가 오 년 전에 눈이 나빠지면서 사게 된 블루 라이트 안경입니다.
오 년이나 되셨단 말인가요?
네.
지금 안경집 상태가
아니.
다시 저희
자, 그러면 우리 지윤님의 애장품을 한번 보실까요? 어떤 애장품을 들고 계시죠?
제 애장품은 바로 이 현대사회학 책입니다.
다 읽긴 하셨나요?
사실 이거는 제가 있어 보이려고 들고 왔고요. 제 진짜 애장품은 바로 이 헤드셋입니다.
애장품이 되신 계기가 있나요?
일단 너무 예쁘고요. 너무 예쁘고요. 예뻐요. 우선 시끄러운 곳에서 이걸 쓰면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거든요. 한번 써보시겠어요? 당연하죠.
와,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요. 와, 짱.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조원들의 애장품을 소개해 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네, 그럼 끝!